여러분, 휴일이라 여행을 간답니다. 평소에 화장은 잘 안 하고요. 선크림만? 어렸을 때는 화장 많이 했었는데 그거 아시죠? 뭐 아이라인 이만큼 엄청 두껍게 하고 다니는 거. 그런 화장을 많이 하고 다녔었는데 선크림만 바르고 거의 다니는 편이에요. 화장 끝! 짠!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빨리빨리 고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모자를 써볼까요? 아, 네. 눈이 띵띵 벗네. 감사합니다.
출발해봅시다.
Ready?
Ready? Go go go.
따로 전하실 말씀 있으시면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뭐야?
아니 뭐 됐어요.
뭐니 와?
해치지 않아.
알아서들 잘 하시겠지 뭐.
해치?
앉아요.
해치지 않아.
아, 해치지 않아.
응.
삼대로법 변호사야. 근데 내가 이런 얘기도 못해? 그러니까 걔들 집에 전화라도 한 통씩 넣어서 딱.
왜 이렇게 삐딱해졌어?
뭐가? 아니 저거는 그
뭐? <laughs> 뭐야? 백곰은 진짜 백곰 같다, 그지?
좋겠어요? 음. 조금만 더 뒤로 가볼게요.
귀여워.
아, 아,
네.
아, 허리야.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엄청 오래 걸렸어요. 평상시보다 두 배?
아, 술 마시러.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지금 다섯 시. 다섯 시 육 분. 어차피 여행은 먹으러 다니니까. 네.
원래 이렇게 조금 나오는 거야?
우동면탕 맛있게.
아, 그거 진짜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이렇게 되나요?
아, 이게 얼마 만에 대게야. 와우, 감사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먹어요?
뉴 참치 마요. 오뎅? 오뎅 한 그릇? 나 햄버거랑 감티.
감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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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티.
응. 난 퍼랭이. 어, 술이 모자랄 것 같은데.
그거 먹으면 안 돼. 한번 문 열면 너 진짜 못 먹어 지금.
이로잉. 얼마나 맛있길래?
녹아 살살 입에서 계속 먹어봐. 어느 순간 없어져. 옛날에 이거 생각났어. 이마트 평가가 너무 생길 건데.
하나는 한우 불고기.
포장이 다르구나.
그냥 우리는 그냥 불고기.
먹고 안 마실래.
신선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높게 잡은 허풍이고 반대로 전력과 건설, 경공업은 책임을 피하려 처음부터 계획을 낮게 설정한 보신주의라는.